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시편 팔십사 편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사 절 말씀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우리는 순례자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팔십사 편의 시는요, 이제 결국 이 아삽의 시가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는 고라 자손의 시가 시작이 됩니다. 고라 자손은요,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의 역할을 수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성전에서 찬양대의 역할을 수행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고라 자손 중에 한 명이었던 시인은요, 지금 하나님 앞에 시온시의 양식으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온시도 굉장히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예루살렘 성전, 그곳이 곧 하나님의 거처이자 하나님의 시온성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찬양하고 기뻐하는 시인의 마음이 오늘의 이 기도 가운데 온전히 담겨 있다라는 것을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시인은 오늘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무엇을 찬양하고 있는지, 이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말이죠. 시인은요, 지금 복 있는 자에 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복 있는 자가 단순히 돈이 많은 자, 세상에서 성공한 자, 태어날 때부터 뛰어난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 자라고 말하지 않고, 복이 있는 자는 주의 집에 항상 거하는 자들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시인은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의 집 시온, 즉 예루살렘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들어오는 모든 사람을 향해 너희가 이곳에 와 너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 곁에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다라는 것을 이 시온을 방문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듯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체험을 통하여 온전한 복을 받았기 때문에 시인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라고 말이죠. 너희가 기쁨을 얻었고 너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였고 너희가 이제 참된 복 가운데서 살아가니 이제 너희가 너희의 삶 가운데서 찬송을 끊이지 않게 하라라는 말을 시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 절 말씀에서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라고 말이죠. 시인은요, 한 번 더 복 있는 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복 있는 자가 또 어떤 자이냐? 주께 힘을 얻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을 살아갈 때 힘을 얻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개인적인 시간을 투자해 공부를 할 수도 있겠고요. 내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이 한 가지 일이 끝난 다음 또 다른 일을 하면서 그것을 통해 더 많은 수입을 얻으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공부가, 회사 다닐 때는 노력이, 그리고 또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는 인간 관계를 통해 더욱더 큰 힘과 기쁨을 누리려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이라는 사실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시인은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참된 힘이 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자해도, 우리가 아무리 타고 태어난 것이 좋은 것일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인간관계를 잘 다져놓아 세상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 참된 힘이 되지 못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힘을 얻는 자가 복된 자다라고 말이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참된 길로 인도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힘을 얻는 자가 진정 복 있는 자다라고 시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요, 나의 마음대로, 나의 뜻대로, 그리고 세상을 향해 뻗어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가진 것대로 살아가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대로 살아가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나에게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니다. 너희가 너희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너희가 세상을 향해 너희의 모든 마음을 기울이는 것이 참된 기쁨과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큰 길, 즉 시온의 대로를 내는 것이 너희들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을 선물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말합니다. 이 시온성에 너희가 방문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너희가 힘을 얻고 이제는 너희의 마음 가운데 오직 한 분이시는 하나님만을 주인된 삶을 살아갔을 때 너희들이 이제 진정 복 있는 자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복이 어디서 나오냐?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지금으로 치면은 이 예배당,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배당이겠죠. 이곳에서 모든 힘과 모든 기쁨, 모든 평안이 발생한다라는 것을 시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에서는 갑자기 시인이 여태껏 기도했던 시온성에서요, 장소가 변화되게 됩니다. 육 절 말씀에서 시인은 앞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라고 말이죠. 시온에서 한창 하나님에 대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그들이 갑자기 눈물 골짜기라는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왜 그들이 갑자기 눈물 골짜기로 이동하였을까요? 그 이유는요, 그들이 시온에서 평생을 거주하며 살았던 거주자가 아니라 시온을 잠시 방문하기 위해 들렸던 순례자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례자라는 말 우리에게 조금 익숙하지는 않은 단어죠. 순례자가 무엇이냐? 어떠한 특별한 장소를 목표로 하여 주기적으로 그 장소를 방문을 하나 다시 내가 원래 살고 있던 장소로 돌아와 그곳에서 정주하는 사람들, 즉 어느 장소를 잠시 방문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순례자라고 부릅니다. 시인은 시온성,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한 모든 성도들을 지금 순례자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다시 자기가 살고 있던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의 자리는 어떠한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이 시온성과는 너무나 다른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함으로 인해 나는 그 예배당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을 누릴 수 있었지만 이 세상 가운데서는 오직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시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원래 살아가던 그곳은 눈물 골짜기입니다. 매일의 고통과 매일의 괴로움과 매일의 힘든 것이 나의 삶을 가득 채우는 곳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변화가 무엇이냐? 이 눈물로 가득 찬 골짜기에 샘이 있을 것이며 그리고 이른 비가 내려주어서 나에게 복을 충만히 채워줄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샘, 제가 성경 공부하면서 이삭의 이야기를 할 때 이스라엘에서 우물 하나 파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말씀을 드렸죠. 이스라엘에서 우물이란 것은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물이 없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고, 우물이 없으면 양떼를 키울 수 없으며, 우물이 없으면 내가 나의 생명을 보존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샘, 우물이란 것은 이스라엘에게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일 것입니다. 이 눈물의 골짜기, 절망과 고통과 괴로움이 있는 곳에서 갑자기 나의 주변에 많은 샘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샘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나님께서 이른 비를 나에게 허락하셔서 내가 농사를 짓고 먹고 살고 양을 키우는데 문제가 없도록 나의 삶을 가득 채워주신다는 것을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의 삶은 여태껏 눈물밖에 없었는데 왜 갑자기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시온을 방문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시온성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시온성에서 하나님의 임재 후 나의 힘이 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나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나의 삶을 이끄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갔기 때문에 이제 그들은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요, 찬양이 울려 퍼지는 예배의 자리가 아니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는 기도가 울려 퍼지는 기도의 집이 아닐지라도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항상 동행하시기 때문에 그 고통과 괴로움의 자리가 이제는 복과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자리로 변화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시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서 시인은 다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갈 것이다. 하나님께 얻은 그 힘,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동행으로 얻을 수 있는 그 모든 힘이 이제는 순례자들에게 힘과 힘을 더하여 세상 가운데서 나아가게 한다. 즉, 승리를 얻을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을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승리를 얻음으로 인한 모든 기쁨과 영광을 자기 스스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다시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죠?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그들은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힘으로 얻은 그 모든 기쁨과 영광과 승리의 만족감을요, 자기 혼자 누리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밖으로 떠나갔다가 다시 시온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장소에서 나의 승리가 오직 하나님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승리함으로 얻은 이 모든 영광 사실 하나님이 받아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있는 모든 영광과 나에게 있는 모든 복된 것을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라는 이 다시 시온을 방문하는 순례자의 삶을 이 시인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지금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우리도요, 지금 이 시온을 방문한 여러 사람들처럼 순례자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순례자의 삶은 무엇이냐? 우리의 원래의 삶의 자리가 저 세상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교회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림에도 불구하고 내가 다시 저 세상으로 나아가 이 자리에서 얻은 힘과 능력으로 저 세상을 변화시키고 바꾸어 나가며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며 그곳에서 얻은 모든 승리의 기쁨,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것이 바로 순례자로서의 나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는 순례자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정착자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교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는 걸 싫어하고 두려워합니다. 이 교회 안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대접해 주는 것 같고, 이 교회 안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것 같고, 이 교회 안에서는 내가 불행이 없고 오직 기쁨이 있고 찬양 가운데 즐거움이 있고 사람을 사귀는 가운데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나는 이 시온성, 이 예배당 밖을 벗어나지 않고 매일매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삶의 자리는 무시한 채 교회에만 나와서 이 자리에서 나의 삶을 모두 허비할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반대로 이 하나님의 전인 시온으로 나오지 않고 오직 세상 가운데서 그곳에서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 그곳에서 나의 진정한 행복이, 진정한 평안이 찾아올 거라 생각하며 이 시온을 들리지 않고 오직 세상에서만 살아가는 그 정착자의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 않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정착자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는 자들도 아니고 세상 바깥에서 살아가는 자들도 아니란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가 저 세상이란 것을 확실히 인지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하며 살아가지만 나에게 힘이 부족할 때, 내가 고통과 괴로움을 받을 때는 다시 이 예배의 자리로 나와 하나님의 임재함을, 하나님의 힘주심을, 하나님의 나의 삶을 인도하심을 다시금 깨닫고 다시 힘을 얻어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수행함을 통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켜 나가야 할 그러한 책임과 의무가 우리 순례자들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또한 네, 내가 이 세상에서 승리함을 얻고 이 교회 안으로 돌아왔을 때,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얻은 모든 승리에 대한 영광과 기쁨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아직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훈련받지 않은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승리로 인해 격려받을 것이요, 우리의 승리로 인해 도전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새로운 힘을 얻기 위해 이 교회로 나아왔다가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참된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